스.하! 안녕하세요. 스토리하우스 강민식 팀장입니다. 저는 오늘 사음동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너무 위치적으로도 괜찮아요. 인프라 시설과 많이 인접이 되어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도보 같은 경우는 집 앞에 바로 어린이집, 그리고 조금만 나가면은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는 아무래도 좀 버스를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버스로는 한 차량 5분 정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내권이랑 붙어 있다 보니까는 시내권까지도 차량으로 5분이면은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주변에 의료원이라든지 식자재 마트가 있습니다. 그 도시가스는 들어가 있고 오폐수, 상하수도도 직관으로 다 돼 있습니다. 이곳 현장 같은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인데요. 요즘 철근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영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할 거고요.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전원주택 현장의 외관의 모습입니다. 위로는 스타코와 파벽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오른쪽에 여기가 바로 어린이집이에요. 그래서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곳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를 충분히 통학을 시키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곳은 대지가 약 110평 정도 나오고요. 건평은 38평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인조잔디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인조잔디가 좀 나는 좀 관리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냥 벽돌이라든지 아니면은 나무 데크 이런 거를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옆으로도 조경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아랫부분이 있어요. 여기 요 아랫부분이 이제 아래쪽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이제 위쪽으로 걸어 올라오는 계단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여기가 이제 앞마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마당도 이렇게 평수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즘 텃밭 가꾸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려동물이나 아니면은 아이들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수구 시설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수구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요 아래쪽으로도 배수구 시설이 있어가지고 비가 많이 오더라도 이렇게 물이 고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그런 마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베큐 파티도 물론 가능하고요. 또 건물 외쪽에서 보면은 조 문이 하나가 있어요. 요 문이 이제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입니다. 위쪽으로도 이렇게 밝게 조명 장치가 되어 있고요.
마당을 다 보셨고요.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건물 내부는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데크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뭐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 뭐 차 한 잔 이런 거 마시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전실 신발장 공간인데요. 이렇게 키 큰 3칸짜리 신발장이 이렇게 띄움 시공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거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바닥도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넉넉한 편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렇게 나무로, 친환경 나무 소재로 이렇게 마감을 주어가지고 조금 약간 뭔가 신구 조화가 잘 어울리는 그런 전원주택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이렇게 망입 유리로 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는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바로 주방이 보여요. 그래서 주방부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요 바로 왼편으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놓이는 부분이 보이시고요. 이렇게 상하부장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조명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조금 멀리서 떨어져서 촬영을 해보면은 여기는 DP로 이렇게 아래쪽에 4인용짜리 식탁을 두었어요. 그래서 4인용 식탁 자리 충분하고요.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렇게 뒤로 크게 환기창이 뚫려 있고 아래쪽에 싱크볼, 그 다음에 이게 매립형 메인 후드인데 이게 한샘 엣지온 제품입니다. 한샘 가스 쿡탑. 주방은 모두 한샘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식탁 부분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작게 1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곳을 문을 열어 보시면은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요. 왼쪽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공간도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수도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위쪽으로 세탁기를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층고가 있다 보니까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올리셔서 사용을 하셔도 좋고, 왼쪽에 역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제가 도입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요 문이 아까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마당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이쪽 오른쪽 이쪽 벽면에다가 TV를 설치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길이가 조금 틀려요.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은 반대편 벽면이 그래도 소파를 제 생각에는 6인용 소파 정도 배치를 하셔도 충분히 나오시는 그런 공간이고요. 위쪽으로도 창문이 크게 뚫려 있습니다. 정면에도 창문이 크게 뚫려 있는데요. 요 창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대부분이 이게 한쪽이 완전히 거의 창문이어 가지고 개방감이 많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크게 뚫려 있는 창문이라고 보시면 좋고, 창호 같은 경우는 KCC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으로 지금 이쪽은 아직 전기가 연결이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1층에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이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요. 2층에 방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그냥 1층에 있는 그냥 작은 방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으로 나와서 여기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 바로 1층에 있는 화장실 공간인데요. 조금 애매하긴 해요, 공간이. 여기 바로 이렇게 세면대가 보이고요. 그 안쪽으로 이렇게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1층에 있는 간이 화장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변기 뒤쪽으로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다가 안 쓰는 짐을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화장실을 나와서 2층으로 올라갈 텐데요. 2층 계단의 높이는 살짝 있는 편이고 폭은 그래도 상당히 요 폭이 넓은 편이에요. 이게 1m 가까이 되는 폭인 것 같아 가지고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환기창과 위로 동그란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2층은 이게 살짝 복도식 공간인데요. 전부 다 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약간 배경은 이쪽은 연한 색, 연한 파스텔 톤의 연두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의 포인트고요. 옆쪽으로 크게 창문이 빠져 있고 바닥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성인 한 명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방으로 보여지는 그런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옆에 메인 화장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측으로 파티션 빠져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은 거울과 두 칸짜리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세면대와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화장실을 나오면은 그 옆에 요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 게 좋냐면요, 저는 요거를 2층에 있는 거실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2층에 좀 거실이 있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2층에 거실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폭이 대략 4m 정도 나오고요. 세로폭은 약 3m 20 정도 나오는 그런 공간이고, 1층과 마찬가지로 창문이 크게 빠져 있습니다. 방, 거실 어느 거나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렇게 큰 거실 창 옆으로 이렇게 또 두 칸짜리 창이 빠져 있어 가지고 아무래도 옆에 보이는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라든지 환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도 아직 전기 공사가 마감이 되지는 않은 그런 세 번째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도 상당히 넉넉해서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성인 한 분이 생활을 하기에도 충분한 그런 공간 나오고요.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거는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역시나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그 옆쪽으로 두 칸짜리 미러형 수납장, 세면대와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단차가 있어가지고 물이 많이 튀지 않을 것 같고요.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는 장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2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다 보셨고요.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3층도 이렇게 1층에서 2층 올라올 때보다는 계단의 그 높이가 조금 살짝 줄어든 느낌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환기창 잘 빠져 있고요. 3층은 다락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나와 있고, 이 층고 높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제 머리로 이렇게 걸릴 만, 제가 키가 한 178 정도 되는데 걸릴 만한 그런 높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을 뭐 창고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 아니면은 자택근무 하시는 분들께서는 개인 사무실로 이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코너 부분으로 수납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3층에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문이 있네요. 3층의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레탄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3층은 솔직히 바베큐 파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밖에서 전망을 보기 위해도 좋은 공간이고, 아니면은 이곳에다가 테이블을 설치를 하셔서 이렇게 아무래도 앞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리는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밖을 보면서 티타임을 즐기셔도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쪽 벽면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에도 아주 용이한 것 같습니다. 밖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지금 이쪽에 분양사무실 홍보 현수막 때문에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요. 제가 좀 더 앞으로 가서 찍어 볼게요. 이렇게 전망이 보이고요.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 전원주택이라고 하기에는 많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시내권과도 아주 가까운 편이어서 생활권에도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현장입니다. 모든 구조 다 설명드렸고요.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